말씀 전파 짠짠짠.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 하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.
하나, 취할 것,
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 아멘.
말씀.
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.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 아멘.
시우 시월 말씀 암송 준비됐어요?
네.
따라해 보세요.
네.
그는 근본 하나님의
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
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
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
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.
여기지 아니하시고.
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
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
아멘.
음, 아멘.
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. 절 말씀 아멘.
시작.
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.
빌립보서
이 장 육 절 말씀 아멘.
말씀 전파 짝짝짝.
말씀 전반 짝짝짝.
아, 그는 근본
그는 봉봉
하나님의 본체시나
하나님의 본체시나
하나님과 동등됨을
하나님과 동등됨을
취할 것으로
취할 것으로
여기지 아니하시고
여기지 아니하지요.
빌립보서
빌립보서
이 장 육 절 말씀.
육 장 이 장
이 장 육 절 말씀.
이 장.
아멘.
아멘.
시작.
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
하나님과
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.
그는 근본 하나님의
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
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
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
여기지 아니하시고
여기지 아니하시고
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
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
아멘.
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.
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침을
동등됨을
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.
아멘.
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 아. 그는 근본
하나님의 본체시나
하나님의 본체시나
하나님
하나님과 동등되지
동등됨을
동등됨을 취할 것이요 먹이지 아니할 것이요
취할 것으로 여기지 여, 여기지 아니하시고
여기지 아니할 아니하시고 빌립보서
아니하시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
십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.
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.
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
그는 근본 하나님의
본체시나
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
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
여기지 아니하시고 빌립보서 이 장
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
육 절 말씀.
아멘.
아멘. 그는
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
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
하나님과 동등됨을
하나님과 동등됨을
취할 것으로
취할 것으로
여기지 아니하시고
여기지 아니하시고
빌립보서
빌립보서 이 장
이 장 육 절 말씀.
육 절 말씀. 아멘.
아멘.
시작.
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
하나님과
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장 이 절 말씀.
빌립보서
아멘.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. 아멘.